합성 가겠습니다. 야, 이거 뭐야, 몇 개지? <gasps> 와, 많이 모으셨네. 와, 이러면은 뭐 하나 가져가시겠네요, 본주님. 영웅 인형, 영웅 변신이 지금 현재 없는 상태고요. 여기서 본주님께서 뭐 영변 영인을 바라시는 것도 아니고 장판을 깔아달라, 요렇게 지금 부탁을 해주셨습니다. 자, 장판 깔면서 자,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많이 모으셨네. 야, 씨, 이거 고급 엄청 많네, 이거. <laughs> 자, 고급 많으셔가지고 3개씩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 원래 보통 2개씩 가는데, 네, 3개씩 한번 가볼게요. 자, 갑니다. 가자. 번개! 번개! 그렇지. 일단 스타트 번개 좋았습니다. 요즘에 번개가 너무 안 쳐요, 형님들. 아시죠? 합성해보신 분들. 야, 진짜 오늘은 꼭 빨간 맛 봤으면 좋겠네요. 진짜 많이 준비해 주셔가지고 요 정도면은 진짜 하나 안 뜨면은 그게 사람 새끼입니까, 진짜? 갑니다. 번개! 번개! 그렇지. 번개 좋습니다. 자, 요 정도면은 진짜 가져가야지. 자, 이거 모으시는데 얼마나 걸린 거죠, 본주님? 아, 번개 좋아요. 자, 지금 3개 돌릴 때마다 하나씩은 지금 들어오네요. 자, 이 와중에 이제 컬렉션이었고요. 야, 진짜 많이 모으셨네. 자, 3번 갑니다. 또 번개 하나. 번개 하나라도. 아, 요번에 번개 안 쳤고요. 아, 6개월 걸리셨답니다, 지금. 본주님께서. 네, 지금 6개월 걸려가지고 모으신 거를, 네, 제가 본주님의 노력이 이제 헛되이 되지 않도록, 네, 심혈을 기울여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번개 주십시오. 번개! 그렇지. 번개 좋습니다. 컬렉션 축하드리고요. 바로메스 3개 다시 가보겠습니다. 지금 엄청 많아요. 지금 형님들 카드 보이시죠? 네, 지금 6개월 모으신 거 지금 오픈해 보고 있습니다. 가자. 번개! 그렇지. 아, 3개 까면 하나씩은 줘야지, 진짜 인간적으로. 아우, 바로메스 또 나왔네요. 자, 다시 갑니다. 그렇지, 가운데 번개고요. 좋고요. 좋습니다. 금빛 엔디아스. 야, 이거 먹기 힘들지 않나요, 형님들? 요거 맞나? 금빛 엔디아스? 원거리 회피력이.
자, 갑니다. 번개 주십시오. 그렇지. 아, 희귀 번개는 그래도 잘 치는 편이네요. 데몬 축하드립니다. 컬렉션. 공속일 희귀 도전 갑니다. 그러게요. 장판 오늘 진짜 엄청 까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번개 좋구요. 네, 알겠습니다. 2년까지 진행해 드릴게요, 형님. 다크엘프 시프 축하드리고요. 원거리 명중일. 컬렉션도 뭐 장판 많이 깔면서 많이들 가져가시겠네요, 진짜 본주님. 아, 손가락이 염산이라고요? <laughs> 기다려 보십시오. 이대야. 야, 이거 대법관 시리즈들도 잘 나오네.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신 형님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형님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번개 좋구요. 아우, 하피. 아, 이거 나도 하피 없는데. 야, 하피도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HP 회복 1 좋구요. 여기도 장판이 많이 깔리겠죠? 갑니다. 맞아요. 원래가 NC가 NC 한 겁니다. 번개. 번개 좋구요. 야, 서킨. 아, 나 서킨 이거, 아, 부럽다. 네, 서킨 나왔습니다. 아, 나도 서킨도 없는데 진짜. 자, 3개 따다닥. 번개. 번개 안 쳤고요. 자, 번개 주십시오. 그러게요. 제가 없는 서큐퀸이 나왔네요. 야, 이거 뭐 중복으로, 아, 4개 돌렸구나. 인형은 번개가 잘 안 치는데요, 형님들. 변신에 비해서. 아, 말하기가 끝나기 무섭게 번개. 번개 좋구요. 아니, 뭐 서큐퀸 또 나와. 아, 인형 이거 심각한데 이거? 그리고 인형이 진짜 극혐이네요, 형님들. 너무 안 준다. 그렇지. 번개 좋아요. 에틴. 에틴 컬렉션이네요. 번개 주십시오. 줄 때 됐다. 그렇지. 쌍번개. 이거거든. 그쵸, 형님들? 이 쌍번개를 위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네요. 단디. 단디 컬렉션 좋구요. HP 회복 2. 근거리 회피율 1. 네, 단디 축하드립니다. 뭐라도 하나 뽑아드려야 되는데.
자, 갑니다. 야, 또 안 쳐. 미쳤네, 이거 진짜. 와, 한 4번 정도 돌릴 수 있네요. 자, 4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변신 먼저. 자, 바랑카 요렇게 지금 레시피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갑니다. 영변 4번입니다. 4번이고 영인까지 하면은 총 5번인데 5번에 한 번 안 뜨겠습니까, 설마? 자, 갑니다. 자, 눌렀습니다. 갑니다. 3, 2, 1. 한 방에 영인! 영변! 영변! 야씨, 희귀 하나 있었잖아, 진짜. 와, 이거 희귀 하나인데 이걸 안 주네. 야, 이거 진짜 너무하네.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아직 모릅니다. 그러니까요, 어떻게 이게 안 나와. <laughs> 자, 갑니다. 3, 2, 1. 가자. 제발 블루디카. 오케이. 야, 이거 얼마만에 번개야. 블루디카 본주님, 블루디카. 아, 잠깐만. 아, 이거 본주님 다 이거 요정만 키우시는 분 같았는데? 아, 이거 원거리가 나와야 되는데. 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도전이고요. 눌렀습니다. 아, 부캐 암기랑 신성검사 있으시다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100% 확정이죠. 자, 세 번째 가보겠습니다. 요번에 이실로테 총 나왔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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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안 나왔고요. 위자드리 마스터 나왔네요. 아, 마지막 영변이 될 수도 있고, 여기서 희귀가 나온다면 한 번 더 돌릴 수 있겠네요. 근거리 1tier가 블루디카, 뭐 군터, 진데레 요 정도가 뭐 1tier입니다, 형님. 자, 지금 네 번째 도전입니다. 3, 2, 1. 이실로테 총 주십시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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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야, 지금 4전 1승이네요, 형님. 1승 3패. 자, 이렇게 하면은 영변 도전만 오늘 5번입니다. 한 발 남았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가자! 야, 제발! 아, 진짜. 아, 확률이 20%입니까, 이거?
아, 진짜 만보토끼 그래도 컬렉션 하나 다행이네요. HP 30. 영웅 인형 가겠습니다. 자, 본주님께서 지금 영웅 인형도 하나도 없으신 상태고, 과연 본주님께서 영웅 인형을 가져가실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눌렀습니다. 아무거나 하나라도 아무거나 좋으니까 주십시오. 3, 2, 1 가자! 제발! 야, 이거 줄만하다! 줄만하다! 야! 야, 이걸 안 줘! 와, 이것도 하나 있는데 진짜. 와, 나 진짜 미치겠다. 이거 진짜 주작질, 아, 지려버렸네 진짜. 근거리 1tier 블루디카가 나와가지고, 네, 그나마 진짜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고 하면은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본주님 블루디카 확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직 베이스가 없어서 뭐 올라가는 건 없네요. 자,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그래도 근거리 1tier 블루디카 축하드리고요. 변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변줌이 없네요. 네, 리스하겠습니다, 본주님. 감사합니다. 아, 변줌이 없네. 나 마지막에 변신 시켜드리고 싶었는데.